에이치 오백육십 두 대와 삼백삼십 총 세 대를 판매. 버스는 지금 보시는 건 천구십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한 이 미터 이상 되는 트렁크 적재함이 있어서 의자도 보면 이렇게 비닐도 뜯지 않은 신차입니다. 키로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키로수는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오백사십 킬로미터, 정말 신차입니다. 삼백삼십과 견주어 봤을 때 뭐 작지 않은 그런 층고가 높다 보니까 정말 쾌적하게 캠핑할 수 있고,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진짜 시원하네요. 정말 넓은 샤워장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세상에나 벙커룸 진짜 대박이네요. 전자레인지와 백오십 리터의 냉장고가 구비가 되어 있고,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싱크대, 바닥에 온돌이 철철 끓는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노을 캠핑티비입니다. 오늘은 캠핑 바흐에서 에이치 오백육십 두 대와 삼백삼십 총 세 대를 판매를 한다고 해서 제가 한번 찾아와 봤는데요. 오늘 영상은 각각의 세 대가량의 차량을 보고 판매 목적으로 정보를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대표님이 너무 바쁘셔가지고 직접 촬영을 하지 못하셔서 제가 내부 설명을 정말 세세하게 촬영한 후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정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에이치 오백육십 차량 되겠습니다. 이 차량은 가죽이나 이런 것도 전시 목적으로 사용한 차여가지고 정말 깨끗하고 남이 타고 다니거나 그러지 않는 판매를 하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정보 전달해 드리고요. 크로스는 지금 보시는 건 천구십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정면에 이렇게 포채널로 각각 볼 수 있는 포채널이 등록이 되어 있고 블랙박스와 장착이 되어 있고, 이천이십이 년식인데 차량을 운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완전 신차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내부를 들어가면 이렇게 출입문 쪽에 번호를 눌러 수 있는 번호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내부를 보면 쾌적합니다. 우선 외부를 보게 되면 삼 미터의 어닝이 장착되어 있어서 여름에도 시원한 캠핑을 할 수 있도록 제작 준비가 되어 있고요. 문을 열-, 열면 와, 여러분 보이시나요? 정말 긴 한 이 미터 이상 되는 트렁크 적재함이 있어서 각종 캠핑 장비에 필요한 물건들을 충분하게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십이 볼트 소켓이 장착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전기를 또 외부에서 활용할 수 있고요. 자, 양 좌우측에 구성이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물건을 적재하거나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에어컨은 에이씨 이백이십 볼트 가정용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여름에도 시원한 캠핑을 할 수 있겠습니다. 후에 있는 장치로는 청수가 이백 리터를 충만할 수 있는 청수 시스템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다음 이렇게 정면으로 보면 층고가 굉장히 넘습니다. 내부를 잠시 후에 보여드리긴 하겠지만 층고가 높기 때문에 조금 더 내부의 실내에서 쾌적한 캠핑을 할 수 있도록 제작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포채널 카메라까지 이렇게 각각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자, 이제 내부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을 열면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정말 쾌적하고 산뜻한 캠핑카 내부 실내 공간이 보이게 되겠습니다. 입구 쪽에는 넓은 이렇게 신발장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넉넉하게 신발을 보관할 수 있는 신발장이 되겠습니다. 우측에 보시면 이렇게 냉장고가 준비되어 있는데 냉장고는 백오십 리터입니다. 정말 아주 크고 장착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하단부에는 냉동고. 자, 냉동고도 보, 보는 것처럼 비닐 하나 뜯지 않은 그런 차입니다. 자, 그리고 상단을 열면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비닐도 뜯지 않은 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상단에는 이렇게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전자레인지가 구비가 되어 있고요. 탄천 배터리는 육백 암페어가 지금 장착이 되어 있고, 태양광은 팔백팔십 암페어 장착되다 보니까 에어컨이 시원하게 작동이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배터리는 거의 백 퍼센트 완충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청수와 오수가 있는데, 는 자동으로 이렇게 열림 닫힘으로 인해서 물을 빼거나 좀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 되어 있고, 워터에 물이 어느 정도 충만되는지 정말 식별이 편리하게 되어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태양광이 팔백팔십 와트가 장착되어 있으니까 캐리어 에어컨을 작동 시에 외부 온도는 진짜 삼십 도가 넘는 그런 엄청난 고온인데도 불구하고 내부는 정말 쾌적합니다. 그리고 천장에는 맥스팬과 루바 목재를 활용한 아주 깔끔하고 하나 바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을 풍기는 그런 캠핑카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상단에는 항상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보여드리지만 수납 공간이 정말 각각으로 이루어져 있어 가지고 조금 더 쾌적한 환경에서 캠핑을 할 수 있도록 제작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식탁이 일 미터 정도의 넓은 식탁 공간이 이루어져 있고, 여기 공간에서 삼 인, 여기 공간에서 두 명이서 편리하게 캠핑을 하면서 간단하게 식사를 하거나 어, 한 잔 먹으면서 다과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아주 쾌적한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벙커로 보이시죠? 자, 포터 차량에 이렇게 넓은 벙커룸을 가진 차량 어디 보셨습니까? 이 공간에도 가족형으로 다녔을 때는 총 한 세 명 정도 충분히 취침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되겠으며, 양쪽 옆에 좌측, 우측엔 또 햇기창이 돼 있어 가지고 바깥에 있는 풍경과 view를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밤에는 이렇게 독서등을 통해서 내부에서 뭐 책을 본다든지 간단하게 이렇게 벙커룸에서 지낼 수 있도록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백이십 볼트 소켓 단자가 있어서 전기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어, 무엇보다 주방 공간이죠. 주부분들이나 요리를 즐겨 하시는 분들에게 최고의 공간인데요. 신차기 때문에 어, 사람들이 이용하지 않아서 정말 폐차입니다. 이십이 년식에도 개발 목적 전시용으로 보관하고 있다 보니까 정말 깨끗하고 바로 캠핑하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겠으며, 자, 실내 침상 공간도 백팔십 센티미터 키 크신 분들도 유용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정말 깨끗하고 시원한 분위기를 낼 수 있도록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으며, 좌우측 정면에 이렇게 햇기창이 연결되어 있어서 열어서 시원하게 view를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문을 열었을 때 하부에 이렇게 간단하게 자주 쓰는 물건들을 실내에 보관할 수 있도록 수납 공간이 제작이 되어 있겠습니다. 아, 제가 이 캠핑 바흐에서 제일 좋아하는 욕실 공간입니다. 정말 넓어요. 그리고 바닥에 보면 누가 한 번이라도 씻은 흔적이 없을 정도로 정말 깨끗하고 넓은 공간이 이루어져 있고, 유리창 보이시죠? 물때 하나 없고, 자, 사람들이 이용을 했다라면 이 공간에 아마 곰팡이 같은 것도 있을 겁니다. 곰팡이도 하나 없고 정말, 어, 누가 봐도 쾌적하게 바로 사용할 수 있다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판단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명이 들어와도 충분하게 이용할 수 있고, 또 어린아이들, 가족이 있는 분들은 두 분이서 들어오셔가지고 여기서 쾌적하게 씻을 수 있도록 제작이 돼 있어서 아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차량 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여기에 장점은 온돌이 이 벙커룸과 바닥, 그리고 평상형, 침상형에도 온돌이 장착이 돼 있어서 겨울에도 정말 따뜻해서 덜 끓는다고 하죠. 허리 지지기 좋아하신 분들, 어르신 분들에게 정말 좋은 차량 되겠습니다. 이런 새 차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알려드려 굉장히 기쁘고요. 보고 계시는 차량이 일 번 차량 되겠습니다. 캐리어 에어컨, 인산철 배터리 육백, 넓은 벙커룸, 냉장고 백오십 리터, 싱크대, 각종 수납장까지 모두 포함한 차량 오육공 일 번 차량 되겠습니다. 두 번째 차량 되겠습니다. 오육공 사이즈보다는 조금 더 작은 사이즈인데요. 에이치 삼삼공 차량은 광은 팔백, 사백 태양광이 장착이 되어 있고, 삼삼공 시리즈는 오육공보다 사이즈는 작은데 그래도 여기 외부에 한전 충전기와 청수 이백 리터를 적재하는 공간이 되겠고요. 패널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주차를 하거나 주행할 때 조금 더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고요. 보시면 지금 포 채널 내비게이션이 보이시죠? 정면, 양쪽 사이드, 측면까지 전부 다 볼 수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캠핑카가 되겠습니다. 의자도 보면 이렇게 비닐도 뜯지 않은 신차입니다. 키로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키로수는 지금 보고 계신 건데 오백사십 킬로미터, 정말 신차입니다. 오백사십 킬로미터 신차를 판매 중에 있고요. 에이치 삼삼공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신발을 보관할 수 있는 신발 보관 수납 공간이 되겠고요. 가와 사이즈는 좀 더 작지만 그래도 냉장고가 백오십 리터 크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그런 냉장고가 구비가 되어 있으며 위에 동일하게 전자레인지가 비축이 되어 있겠습니다. 배터리는 오육공과 동일하게 육백 암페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 날씨가 너무 더워서 에어컨을 장착을 해놨는데 지금 십팔 도로 맞춰놓으니까 실내 온도 보이시죠? 지금 십이 점 오 볼트. 에어컨을 틀어놓으니까 굉장히 시원합니다. 어, 이 에어컨은 디씨 에어컨입니다. 인산철 배터리는 전기를 활용해서 에어컨을 작동시키는 구조로 돼 있어서 적은 전기로도 이렇게 시원한 캠핑을 할 수 있는 인버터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싱크대, 싱크대 공간도 물때 하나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수납 공간도 외부에 뭐 각종 물건이나 이런 걸 편리하게 넣을 수 있도록 구조가 되어 있고요. 수납장 공간이 정말 깊어서 각종 자주 쓰는 물건들을 이렇게 넣을 수 있어서 이런 점이 제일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티비 이렇게 관절형으로 이루어져 있어 가지고 뭐 어디서든 편리하게 볼 수 있으며, 환기창이 측면에 두 개와 후면부에 장착이 돼 있어 가지고 조금 더 멋진 view를 보면서 캠핑을 할 수가 있겠으며, 간단하게 문을 닫으면 또 사생활을 밖에 보여주지 않도록 이렇게 편리하게 암막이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정말 차량은 오육공보다는 한 조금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작지만 그래도 부족함 없이 이렇게 넓고 쾌적한 공간이 이루어져 있고, 무엇보다도 이 벙커룸이 정말 넓어서 앞쪽에 두 분, 여기서 두 분, 제가 키가 백칠십오인데 여기서 두 명 자고 위에서도 한 두 명, 어린아이들까지는 한 세 명까지 취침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엄청 시원하네요. 다른 건 몰라도 디씨 에어컨이다 보니까 조금 더 전기 소모양이 적기 때문에 여름에도 쾌적한 캠핑을 할 수 있겠습니다. 디파이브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와 모터 컨트롤러에서 내부에 있는 따뜻한 온풍을 낼 수 있도록 각각의 이렇게 조절 장치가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공간은 샤워 공간입니다. 샤워실 공간은 삼 견주어 봤을 때 뭐 작지 않은 그런 넓은 공간이 되겠으며, 아마 이, 이거 여기는 우리 개방감이 좋은 샤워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히터 토출구가 샤워실에 있다 보니까 겨울에 혹시라도 춥거나 할 때 내부에서 따뜻하게 샤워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되겠습니다. 대신 여기는 식탁 테이블이 조금 작네요. 기존에 오육공 같은 경우에는 일 미터가량 되는 식탁을, 식탁이 장착되어 있는데 여기는 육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식탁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너무 넓게 사용하는 것보다 이렇게 간단하게 음식을 먹으면서 이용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벙커룸은 넓고 성인 두 분 정도 이용할 수 있게 백팔십 이상 되는 분들도 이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여기에 독서등과 핸드폰을 충전할 수 있는 이 구 단자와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가 준비가 되어 있어서 어, 벙커룸에서도 이렇게 충분히 캠핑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왼쪽 공간에는 넓은 환기창이 준비가 되어 있고 일산화 탐지기와 각종 편리하게 한글로 알아보기 쉽게 이렇게 조작이 되어 있어서 버튼 하나만 누르면 편리하게 어, 캠핑 장비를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공간도 수납 공간이고요. 침상형의 전기장치로는 측면에 핸드폰을 충전할 수 있는 단자와 이백이십 볼트 충전 단자가 있고, 안에는 이렇게 일산화 탄소 감지기가 안전하게 장착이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어, 안전을 위하는 그런 캠핑카가 되어 있으며, 삼삼공 캠핑카의 장점으로는 어, 공간은 오육공보다 삼십 센티미터가 적지만 있을 거 다 있는 풀옵션이 되겠으며, C 인산철 배터리를 활용한 에어컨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많은 캠핑카가 되겠습니다. 에이치 삼삼공 캠핑카는 이 번, 이, 이 번 차량 되겠습니다. 이 차량, 이 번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을 해주셔서 이 번 차량에 대해 관심 있다고 의견 제시하면 되겠습니다. 삼삼공의 장점으로는 오육공과 동일하게 이렇게, 어, 실외에서 해충이나 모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큰 창으로 장착이 돼 있어서 조금 더 쾌적하게 캠핑을 할 수 있겠고요. 자, 세 번째 오육공 차량입니다. 와 동일한 차량 되겠습니다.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입구 쪽에 이렇게 폴로캠프에서 제작한 번호로 인식하는 출입할 수 있도록 제작이 되어 있고요. 자, 실내를 들어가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내부 시설은 구조가 동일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넓은 수납 공간과 차량도 마찬가지로 지금 똑같이 캐리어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고, 넓은 샤워실과 두 명, 총 다섯 명이 쾌적하게 캠핑을 할 수 있는 그런 캠핑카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앉았을 때 조금 더 개방감이 있고 편리하게 여유로운 넉넉한 자리 구성을 하기에 제작이 된 공간이고요. 의자 밑에는 이렇게 히터 토출구가 장착이 돼 있어서 겨울에도 따뜻한 캠핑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으며, 넓은 창이 이렇게 장착이 돼 있어서 조금 더 view를 보면서 캠핑할 수 있도록 쪽에 두 군데 햇기창이 이루어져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두 명 정도 넉넉하게 캠핑할 수 있는 벙커룸이 제작이 되어 있겠습니다. 냉장고도 마찬가지로 백오십 리터가 준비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 인산철 배터리 육백, 태양광 팔백팔십, 여기는 없는 것 빼고 다 들어간 캠핑카입니다. 그리고 침상도 마찬가지로 온돌로 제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쾌적하게 겨울에 정말 큰 효과를 발휘할 수 있도록 제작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싱크대 서랍장, 수납 공간이 넓게 제작이 되어 있어서 안에 뭐 계절이나 물품 같은 것도 넣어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캠핑카가 되겠습니다. 무엇보다 바흐 캠핑카의 장점이죠. 샤워 공간이 정말 넓어서 샤워 공간에 토출구가 마련되어 있어서 겨울에도 조금 더 따뜻한 캠핑을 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이 차 보고 계시는 차량도 정말 손때 묻지 않은 신차가 되겠습니다. 차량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렇게 넓은 실내 공간이 있어서 정말 여기서 한 두 명 정도 잠을 잘 수 있을 정도로 큰 사이즈의 어, 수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똑같이 여기는 청수 이백 리터, 층고가 높다 보니까 정말 쾌적하게 캠핑할 수 있고, 청수 이백 리터 바로 캠핑을 떠날 수 있도록 준비가 완료된 차량이 되겠습니다.
오늘 노을캠핑TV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생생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노을캠핑TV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